제가 요즘 운동 자극 받으려고 인스타에서 몸매 좋은 언니들 사진 보다가
상담은 솔직하셔야 됩니다. 사실 여자들 사진은 안 보고 남자들 사진만 보거든요. 네, 솔직하게 잘하셨어요. 그래서 고민이
제가 불화를 찰 자격이 있을까요?
네?
운동하시는 남자분들 보니까 저보다 가슴이 크잖아요.
아, 가슴 큰 거 생각보다 별로 안 좋대요. 평소에 허리도 아프고 뛸 때도 엄청 아프다고 저도 전설로 듣기만 했는데
수술할까요?
돈 있으면 수술하시는 게
힝, 보라는 아픈 거 싫은데.
어, 그럼 운동하시면
힝, 보라는 힘든 거 딱 질색.
그럼 인스타에서 몸 좋은 사람들 그만 보고 현생을 열심히
힝, 그치만 보라는 인스타 중독인데.
아우! 아, 왜 이렇게 욕심을 부리지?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겠지. 세상이 그냥 아주 꽃밭이지. 포기를 하던 아니면 노력을 좀 해.
힝, 보라는 무서워.
시간 다 됐네요. 렌탈 답정너는 왜 신청하신 거예요? <laughs> 저 상담사가 꿈이었거든요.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고 싶었는데 덕분에 상담사의 꿈을 포기하려고요. 감사합니다.
아, 갸